아주 무섭게 달려들어가서 아주 공포스럽게 살의를 표현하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죽여버리는 아주 무서운 가 거미 크리퍼.
아이, 반갑네. 좋아요랑 구독하기 좀 부탁한다네. 그럼 이만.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무섭다는 새벽 세 시. 그리고 이 새벽 세 시에 있는 바로 이수건씨. 오늘은 새벽 세 시에 또 어떤 무서운 일을 보여주기 위하여 이렇게 몸소 나서게 되었는가. 이수건 씨는 아주 무서운, 아주 무서운 낫을 들고는 새벽 세 시에 아주 무섭게 성큼성큼 걸어나가는데, 그리고 그곳에는 새벽 세 시에 아주 공포스러운, 아주 무서운, 그것도 매우 무서운 거미 모양의 크리퍼가 있었는데, 새벽 세 시에는 무려 거미가 되어 있는 크리퍼를 소환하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여러분들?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한번 새벽 세 시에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좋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혼과 피와 그리고 머리와 몸통과 다리만 있으면 이 거미로 되어 있는 크리퍼를 새벽 세 시에 소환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새벽 세 시에 아주 공포스럽게 생긴, 아주 무섭게 생긴, 다리가 달려있는 아주 무서운 크리퍼. 이 크리퍼는 제 하수인이면서 아주 무섭게 달려들어가서 아주 공포스럽게 이 녀석을 쫓아가서 잡아버리는 아주 무서운 거미 크리퍼. 아주 잽싸게 달려들어가서 아주 잽싸게 사냥을 하는 아주 무서운 거미 크리퍼. 그리고 같은 동족 또한 이렇게 무자비하게 뛰어들어가서, 어디 가지 크리퍼가?
아주 무서운 그 크리퍼가 이렇게 아주 무섭게 이렇게 달려 들어가서 이렇게 한번 때리는 순간 어떤 동족인 거나 어떤 동족인 것 간에 아주 무섭게 달려 들어가서 아주 공포스럽게 살의를 표현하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죽여버리는 아주 무서운 가 거미 크리퍼. 그리고 심지어는 자신의 동족이었던 크리퍼마저도 이렇게 한꺼번에 사냥을 시작 사냥 사냥해! 야! 야! 동족은 절대로 공격하지 않는 아주 착한 그 크리퍼, 바로 거미 크리퍼입니다. 자, 오늘 이 거미 크리퍼에 대해서 한번 만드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 여러분들 좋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이거는 모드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한번 그러면은 거미 크리퍼 말고 더욱더 공포스럽게 더욱더 무시무시한 녀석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라면 이렇게 목재와 벽돌 두 개로 되어 있는 이 소환석, 이 소환석은 사실 은신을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 제단 위에서 아주 무서운 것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늑대의 머리를 하고 주민 모양을 하고 있지만 알고 보니 거미의 다리를 하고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아주 공포스러운 녀석을 만들고 싶다. 그렇다면 바로 이렇게 제단을 맞춰서 시프트 클릭하면은 안녕! 올해 이천십팔 년 황금견의 해라고 해서 내가 찾아왔다네. 안녕, 반갑네. 난 황금견의 신 황금견이야. 허허허, 반갑네, 황금견이야. 이렇게 황금견을 하고 있는 아주 대단한 물질을 만들 수가 있고 여러분들. 황금견을 이만 가보겠네. 그럼 잘 있겠나. 하하하하. 아, 아, 생각하면 다시 돌아와야겠어. 좋습니다. 이렇게 황금견을 만들 수도 있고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리고 황금견을 만들 수 있다면 다른 것도 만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아이작, 아실 분들은 아실 아이작의 머리에 크리퍼의 몸통을 가진 아주 긴 다리에 짧은 팔을 하고 있는 아이작을 만들고 싶다면 아이작의 머리에 크리퍼 몸통을 들고 그리고 엔더맨의 다리에 이렇게 발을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안녕, 난 굉장히 긴 아이작이야. 난 세상에서 가장 장신이라고 할 수 있지. 하하, 반갑네. 아, 오늘도 한번 나도 한번 힘차게 한번 뛰어볼까?
이렇게 아주 긴 녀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In Necromancy mode, 이름하여 necromancy, 이름하여 모든 것을 다 혼종시킬 수 있는 아주 신기한 necromancy mod만 있다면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주 신비신비한 혼종을 만들 수 있는 여러분들 굉장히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고, 혹은 예를 들어서 또 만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서 돼지 좀비의 몸, 몸을 갖고 있는데 알고 보니 분명 난 머리는 죽었는데 몸은 돼지인 아주 공포스러운 돼지의 돼지 좀비였던 거임. <laughs> 돼지를 만들 수가 있고 여러분들. 혹은 그냥 돼지의 머리에 아유, 돼, 분명 머리는 살아있는데 몸통은 죽어있는 아주 공포스러운 돼지 피그맨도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 근데 뭐, 뭔 차이점이지? 뭔 차이점이니 얘들아? 너 뭔 차이점이 빨간 눈, 빨간 눈, 노란 눈이 차이점인가? 하여튼 그렇고 여러분들. 자, 이번엔 다리가 거미가 아닌 아주 정상적인 황금 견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황금 견시. 오늘, 올해가 황금견의 해잖아요 여러분들. 황금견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황금견시.
아, 반갑네. 오늘은 황금견의 해라고 해서 마침 새해가 뜨고 있구만. 오늘은 황금견의 해라네. 다들 즐겁게 보내게나.
이렇게 황금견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necromancy mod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만드시는 모든 것들이 다 내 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한마디로 이거 무슨 말이냐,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만들어서 이렇게 한 명을 때리면은 이렇게 다 같이 쫓아와서 때려줍니다. 이게 대체 부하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만든 것들이 다 제 부하, 제 부하입니다. 이렇게 쫓아가가지고 잡아! 잡아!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황금견씨도 이렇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 잡아버립니다. 이게 제 부하라는 거죠 여러분들. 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그럼 가장 신비로운 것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공포스러운 것을 만들 겁니다. 분명 팔은 엄청나게 큰데, 엄청나게 팔은 거대한데 그렇지만 다리는 문어다리고, 하지만 몸통도 문어인데 머리도 문어인 문어의 문어였던 거임. 이름하여 문어 문어 골렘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끔찍한 혼종 새벽 세 시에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닌 바로 여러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아주 공포의 혼종 모드, 바로 네크로맨시 모드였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설명란을 보면 여러분들 모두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영상, 영상, 이 영상, 영상이, 이 영상, 이 영상 진짜로 재미있는데 이 영상이 진짜로 재밌다고.
구락하네.
이거를 한박벌가 재미있네.
한번 볼까?